며느리가 알려준 그 유행어 한마디를 손주들 앞에서 꺼냈을 때 저는 정말이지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었습니다. 노을이 붉게 스며들던 가을 저녁이었지요. 손주들과 벽 없이 지내고 싶은 마음에 며느리가 알려준 핵인싸라는 단어를 꼭 써보고 싶었습니다. 드디어 용기를 내어 우리 강아지들에게 할머니가 아주 핵인싸 같은 저녁을 차렸노라 말했을 때 거실을 채우던 웃음소리가 거짓말처럼 멎었습니다. 동그래진 아이들의 눈과 웃음을 참는 며느리의 얼굴에 제 얼굴이 홍당무처럼 달아올랐습니다. 음식이 아닌 사람에게 쓰는 말이라는 며느리의 조심스러운 설명에 결국 온 가족이 따뜻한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지요. 그렇게 한바탕 웃음으로 모든 것이 지나간 줄 알았는데 그날 밤 제 마음에는 다른 파문이 일었습니다. 문득 삼십 년은 족히 넘었을 낡은 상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상자 속에는 삐삐 숫자, 암호와 방가방가 같은 빛바랜 저만의 언어들이 가득했습니다. 그건 바로 제 젊은 날의 핵인싸 언어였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세대를 넘어 서로를 잊고 싶어하는 마음의 모양은 이토록 닮아있다는 것을요. 노을빛처럼 쓰러진 줄 알았던 제 젊음의 언어가 시간의 강을 건너 아이들의 웃음소리 속에서 다시 태어나고 있었습니다. 어쩌면 세대 간의 작은 오해란 서로의 세상을 들여다볼 수 있는 가장 따스한 창문이 아닐까 싶었습니다. 우리네 삶의 저녁은 어쩌면 이렇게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며 더 깊어지는 것 아닐까요? 오늘 저의 이야기가 고개를 끄덕이게 했다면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구독에 담아주세요. 편안한 밤의 동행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그날의 민망함은 어느새 제 노후를 가장 빛나게 하는 하나의 추억이 되었습니다.